자, 그럼 이제 익명 게시판에 올라온 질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스님, 저는 결혼한 지 11년 차 된 주부입니다. 남편과는 같은 직장에서 만나 2년 열애 끝에 결혼했고 둘째를 낳고 나서 육아가 너무 힘들어서 제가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원래 하던 일이 출판 편집 일이라 지금은 집에서 원고 교정 교열을 하며 아이들 간식값 정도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대학 때부터 친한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둘 다 국어 국문학과 출신이라 <clears throat> 직장까지 같은 출판사에 입사한 절친 중에 절친이죠. 인연이죠. 남편과 연애할 때부터 셋이서 자주 어울렸고 지금도 종종 함께 만나곤 합니다. 그 친구는 아직 미혼이고 지금도 여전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단골 식당에 큰애 학교 같은 반 엄마들과 간 적이 있습니다. 예전 회사 근처라 결혼 전부터 지금까지도 남편과 친구와 셋이 자주 갔던 곳입니다. 모임이 끝나갈 때쯤 주인 아주머니가 저를 조용히 부르시더군요. 남편이랑 잘 지내고 있느냐며 머뭇거리시길래 <clears throat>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남편과 제 친구 둘이서도 자주 오는데 관계가 심상치 않은 눈치라는 거였습니다. 에이 설마요 하면서 웃어넘기려고 하니 본인 눈으로 본 게 있어서 고민 많이 하고 얘기하는 거라며 남편 단속 잘하라고 손까지 꼭 잡아주더군요. 조심스러운 말투와 근심스러운 표정에서 친정 엄마 같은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 뒤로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심장이 뛰고 하늘이 빙빙 도는 것 같습니다. 둘 불러놓고 속 시원하게 물어봐야 하는 건지 뭔가 증거부터 확보해야 하는 건지, 솔직히 아주머니의 말이 사실이면 그 뒷감당은 어떻게 해야 할지 그게 더 두렵기도 합니다. 이 사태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스님 지혜 가르침을 주십시오. 이런 유사한 일들은요, 우리 사회에 비일비재합니다. 우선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게요, 중요한 건요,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도 그냥 내 옆에 앉아 있고 내 뒤에 앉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지만 전혀 우연이 아니에요. 확률적으로 볼 때 3세인 과경을 보면 얼굴을 마주대고 대화하는 것도 몇천겁 인연이랍니다. 부모 자식 인연은 만겁이라고 했고 형제 인연은 구천겁이라고 했고 부부 인연은 팔천겁인데 아까 말씀했잖아요. 얼추 지나가다. 그러면 아내나 남편이 연애 거는 대상 그건 얼마나 됩니까? 살을 섞는 인연까지 간다면 지중한 인연이죠. 네.
중요한 건 말씀이죠. 어떻게 이제 처리할 것인가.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러면? 응? 가서 그냥 매가지를 비틀어 가지고 그냥 내 건 내 동생이 쳐버릴까? 네. 우선 말씀이죠. 네. 중요한 건 이 사바세계는 전부 다 상대성의 세계고 우리는 전부가 다 업따라 여기 왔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어울리다 보니까 혼자 사는 생각해 보세요. 인간은 별의별 상상을 다 하잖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같이 결혼 전에도 어울렸는데 근데 뭐죠? 결혼을 하고 혼자 미혼인 여자가 있다 칩시다. <clears throat> 그럼 미혼인 여자들은 뭐예요? 미혼인 여자들은 이런저런 그 나름대로 상상이 있을 거고 또 결혼했지만 남자는 또 이런저런 생각이 있으니까. 그럼요. 이건 뭐 상당히 개연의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러면 여러분 말씀이죠. 이 상황을 파탄으로 만일에 몰고 가면 우린 또다시 만나거든요. 자, 좀 슬기로워져야 되겠죠. 이럴 땐 뭐냐면 <clears throat> 작전을 짜요. 작전을. 그러니까 좀 지혜로워져야 되잖아요. 다 마음이 다치지 않게. 그런데 일단 벌어진 일이니까 어떤 형태로건 간에 뭐죠? 해결이 된다 하더라도 마음은 다 아프겠죠. 그러니까 우선 <clears throat> 그 친구하고 그렇잖아요. 뒷북을 울려야죠. 뒷북을 울려야죠. 변죽을 친다 그러죠. 변죽을 친다 그러잖아요. 만날 기회가 있을 거 아니에요. 미혼인 그 친구 아닐까. 야, 항상 말이죠. 내가 요즘에 절을 다니는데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니까 꿈에 말이야. 너하고 남편하고 뭐 만나는 걸 내가 꿨는데 그 꿈을 뭐 믿을 수는 없지만 슬쩍 말이죠. <clears throat> 그 이상한 사람이 뭐죠? 소뚜껑 보고 뭐 자라보고 소뚜껑 놀랜다는 거 있잖아요. 자기가 뭔가 캥기는 게 있으면 당장 뭐라? 그럼요. 꿈을 파는 거예요. 부처님 팔고. 내가 아무래도 그 너 옛날에 친하고 남편하고 친하고 다 친한데 근데 아이 영 말이죠. 그러면 자기가 그리고 내가 어디서 보니까 말이야 여자도 있잖아. 슬쩍도 한 말. 너 요전에 어느 신문 봤냐? 우리 너는 옛날에 얘기했잖아. 그건 다 정해진 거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난자는 말이죠. 일생 동안 딱 쓸 만큼만 난자가 딱 챙겨서 나옵니다. 그래서 난자를 딱딱 매월마다 나가면서 폐경이 되는 거예요. 다 쓰여지면서. 남자도 뭐냐면 남자도 여자도 무슨 뭐 폐경기 오는 것처럼 남자도 뭐라 호르몬의 뭐라 양이 줄어들면 어때요? 애기를 못 낳잖아요. 발기부전이 와버려요. 근데 만약에 무슨 뭐 남자들도 괜히 이렇게 자꾸만 방탕한 남자들은 일찍 병 난다던데. 내 안목의 친구도 <clears throat> 그러더니 남자가 바람 피우고 그러더니 당뇨고 고혈압 오더니 말이야 막 슬쩍 거푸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하나 있고요. 완곡하게. 그 남편한테도 슬쩍 한 번 한 거예요. 아, 뭐 내가 엊그제 꿈을 꾸는데 당신하고 말이야. 이렇게. 얼마인지 <clears throat> 그렇게 나가도 되고요. 또 하나는 절대로 그냥 뭐 이렇게 뭐 심각하게 싸움 벌이고 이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네, 이기세요. 이기세요. 내가 나를 이긴 자, 부처님께서 그랬잖아요. 그죠? 중요한 건 뭐냐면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네, 결국 수행은 뭐죠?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는 인간입니다. 이 보살님도 남편이 그렇게 뭔가 그렇게 바람을 피우고 하는 걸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 아, 이게 내가 전생에 뭔 거 아니? 바람을 피웠던 거 다 이건 그런 게 있어요. 자기가 그러니까 같이 막 친하다 보니까 셋이 이게 전생 인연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뭔가 가까운 데서 이렇게 친근하게 지내는 인연들은 뭔가 전생에도 얽히어진 것들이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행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몸과 마음이 맑으면 누가 범접을 못하죠. 여러 가지 드릴 말씀이 많지만 항상 어떤 일이 벌어지면 슬기롭게 지혜롭게 아시겠죠?